뻘짓하다 사고로 죽어도 공상이냐, 야의원 서해 피살 발언 논란. 이천이십 년 서해상에서 북한군에 피살된 해양수산부 공무원 고 이대준 씨의 공무 중 사망 여부를 놓고 여야가 국회 국정감사에서 날선 공방을 벌였다. 서해어업관리단 소속 어업지도선인 무궁화 십 호 일 등 항해사였던 이 씨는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 연안 어선 단속 과정에서 표류해 북한군에게 피살됐다. 사건 직후 해양경찰청은 자진 월북한 것으로 판단된다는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해 수사 결과 조작 논란이 일었다. 이후 지난 유월 정봉훈 해양경찰청장은 월북 혐의를 입증할 증거를 확보하지 못했다며 국민과 유가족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입장을 바꿨다. 해양수산부는 서해에서 북한군에게 피살된 해수부 서해어업관리단 소속 공무원 고 이대준 씨의 장례를 정부가 장례비를 지원하는 해양수산부장으로 치르기로 결정했다. 해수부장은 이 주기인 지난달 이십이일 전남 목포의 한 장례식장에서 열렸다. 육 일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의 해양수산부에 대한 국정감사에서는 이를 두고 여야가 맞섰다. 더불어민주당은 이 씨의 사고가 고의에 의한 근무지 이탈이라며 공상으로 인정돼선 안 된다고 주장했다. 반면 국민의힘은 이 씨가 직무를 수행하다 변을 당한 만큼 공무 중 사망이 인정돼야 한다고 했다. 주철현 민주당 의원은 해수부장 대상자 선정위원회 회의록을 보면 마치 이대준 씨가 실족사한 것처럼 사실관계를 인정하셨는데 고인이 실족사했다는 증거가 있냐며 공무원이 직장에서 근무하다가 근무시간 중 도망쳐 나와 딴 데서 뻘짓거리하다가 사고당해 죽은 것도 똑같이 공상 처리하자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했다. 뻘짓거리 표현이 부적절하다고 정의용 국민의힘 의원이 지적하자 주 의원은 고인이 그랬다는 것은 아니다라고 했다. 반면 이양수 국민의힘 의원은 직무 수행 중 어떤 경위든 바다에 빠져 조류에 의해 가서 사살당하고 훼손당한 것은 확인된 사실이라며 그럼 업무 수행 중 사망했다고 봐야 한다고 반박했다. 또 확실한 증거도 없는데 월북이라 단정하는 것은 이 차 삼 차 가해라며 구명조끼를 입었으니 월북한 것이라는 것은 당시 해경이 문재인 정부 청와대에 의해 조작됐다고 본다고 했다. 조승환 해양수산부 장관은 고인이 해수부 직원이었고 근무 중에 실종이 된 사건이라며 그것만으로도 해수부 장관으로서 직원에 대한 충분한 명예 회복이 진행되는 게 합당하다고 본다고 했다. 그는 또 실종 경위가 확실히 밝혀지지 않은 상태에서 해수부장을 먼저 진행한 이유를 묻는 이양수 국민의힘 의원 질의에 대해 지금까지 해수부장을 십사 건 치렀는데 이중일에서 이거는 실종 경위가 명확하지 않은 사례였다며 이러한 사례와 가족들의 요청 등을 바탕으로 해서 해수부장을 결정한 것이라고 했다.